이 데모에서는 AWS 미디어 서비스를 사용해서 VOD 서비스를 구현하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VOD 서비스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어떤 아키텍처를 가져갈 수 있을지 아키텍처 먼저 살펴보고 콘솔에서 만드는 과정까지 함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키텍처는 VOD 서비스를 만들 수 있는 간단한 아키텍처입니다. 여러분이 라이브 스트리밍을 하고 나서 받았던 파일 또는 미리 촬영해둔 영상을 이제 에스쓰리에 먼저 넣어주시게 되면 뭐 그런 경우에는 이제 엠피포나 MOV 파일이 되겠죠. 이 파일들을 에스쓰리에 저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영상 파일이 에스쓰리 업로드가 되면 람다가 trigger돼서 MediaConvert에서 transcoding job을 수행할 수 있도록 요청을 보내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엠피포 영상을 업로드하고 HLS 포맷으로 transcoding을 한다면 아웃풋 파일로 TS 파일과 엠쓰리 웹 파일이 에스쓰리에 떨궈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에스쓰리는 origin으로 사용이 돼서 CDN 서비스인 CloudFront를 통해서 사용자에게 VOD 서비스로 제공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데모에 사용할 에스쓰리 bucket은 제가 미리 만들어 두었는데요. 이제 하나는 소스로, 그러니까 즉 여러분이 원본 영상을 저장할 bucket을 하나 만들었고 하나는 이제 transcoding을 거친 작업물들이 떨어질 수 있는 bucket을 하나 또 만들어 두었습니다. 네, 이 bucket을 가지고 저희가 작업을 실행을 해보면요. 먼저 MediaConvert 홈페이지에 가서 저희가 뭐 job이 생성할 수도 있고 뭐 output prefix 등등 생성할 수 있는데 저희는 output template을 하나 잘 만들어서 재사용할 거기 때문에 이 job template을 하나 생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제가 short demo job template이라고 이름을 지어줄게요. 그래서 input 부분은 저희가 그때그때 달라지기 때문에 별다른 설정을 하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 아웃풋 그룹으로 뭐 파일 그룹, HLS 등등이 있는데 저희는 에이치엘에스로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아웃풋 그룹은 저는 간단하게 애플 에이치엘에스로 지정을 할게요. 이 destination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transcoding된 결과물이 저장될 bucket을 미리 만들어 두었기 때문에 이 bucket을 그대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웃풋 그룹에 아웃풋들을 여러 개 추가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다섯 개 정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미리 작성해뒀던 name modifier를 복사를 해줄게요. 이 name modifier 같은 경우는 나중에 에스쓰리에 떨궈질 결과물이 있을 텐데 그 파일명으로 뒷부분에 붙게 되는 string 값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name modifier를 미리 지정을 했고 하나를 선택을 해서 설정을 해보면요. 제가 이 부분은 빠르게 설정을 할게요. Resolution 같은 경우는 이백팔, 네, 사백팔십, 이백칠십 그리고 이거는 그대로 두고 다른 것도 제가 빠르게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원하는 값들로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다 설정을 했으면 이것을 쭉 내려서 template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 template을 가지고 저희가 create job 버튼을 눌러볼게요. 실제로 job을 바로 실행하지는 않을 거고 저희가 람다에서 사용할 이 구성 파일들을 조금 용이하게 만들기 위해서 제가 job을 생성을 한 건데 이제 input 파일로는 제가 미리 일 초짜리 임시 파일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 뒀어요. 이 파일을 선택을 할 건데 이걸 선택을 하는 이유는 이 왼쪽에서 show job json에 보면 이런 식으로 이 transcoding job을 요청하는 request body를 쭉 볼 수가 있는데 아까 임시 파일을 제가 넣었기 때문에 여기에 이렇게 input 항목이 생긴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조금 쉽게 조금 만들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일 초짜리 영상 한 개 넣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복사를 해두고 람다에서 사용을 하겠습니다. 제가 미리 람다 함수를 하나 만들어 두었는데 일단은 이 에스쓰리 bucket에서 지금 이 소스 bucket에서 어떤 영상이 들어오게 되면 제가 trigger 되게끔 trigger 설정을 했고요. 제가 방금 복사했던 request body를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새로운 파일을 하나 만들어서 아까 복사했던 request body를 붙여넣기 하고 job 점 제이슨이라고 이름을 저장하겠습니다. 어, 제가 코드를 조금 수정을 했기 때문에 지금 불필요한 부분이 있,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지워두도록 할게요. 이 role 같은 경우는 제가 코드상이 아니라 configuration에 들어가서 이 환경 변수로 넣어뒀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돌아가서 이런 불필요한 부분들은 지워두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도 조금 불필요한 부분은 지워둘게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시 저장을 했고요. 함수를 조금 보게 되면 저희가 에스쓰리에 파일이 떨어질 때 그 파일 위치를 받게 되고요. 그 위치를 이제 job에 요청을 보낼 때 함께 파라미터로 전달을 해서 해당 파일에 대한 transcoding job을 수행할 수 있도록 이제 요청을 보내는 코드가 이렇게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다 잘 저장을 해서 배포를 해 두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실제로 VOD 서비스가 잘 동작하는지 확인을 해야겠죠? 그래서 에스쓰리에 제가 소스 bucket으로 뒀던 이 bucket에서 제가 미리 준비해뒀던 영상을 하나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네, 제 네트워크 속도가 조금 안 좋아서 제가 빠르게, 빠르게 감기를 할게요. 네, 제가 이 부분은 조금 지루하실까봐 빠르게 넘겨서 이렇게 업로드를 완료를 했는데요. 이 부분은 이제 이렇게 업로드가 된 것까지 제가 빅벅번이라고 하는 파일 올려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Media Converter로 제가 돌아가 볼게요. 어, 지금 아까 job template 생성했지만 이번에는 제가 람다를 통해서 job을 요청을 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한 job이 이렇게 progressing 상태인 거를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아까 방금 제가 이 에스쓰리에 올려놓은 이 파일이 람다를 trigger 시켜서 저 파일에 대한 transcoding을 작업을 하도록 이 람다를 구성을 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job이 실행되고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얘를 미리 클릭을 해서 확인을 해볼게요.
어, 조금 기다린 뒤에 이렇게 새로 고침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complete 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 transcoding 된 결과는 이 아웃풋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아까 지정을 했던 destination이 이 destination bucket이었기 때문에 여기 TS 파일과 엠쓰리유에이 파일이 아웃풋으로 떨어진 거를 볼 수가 있고, 저희는 이 파일을 가지고 VOD 서비스를 여러 이제 사용자들에게 전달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파일을 잠깐 클릭을 해두고 CloudFront로 가볼게요. 네, 약간 여러분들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아까 봤던 bucket을 origin으로 해서 CloudFront를 미리 만들어 두었어요. 그래서 이 도메인을 복사를 해서 제 QuickTime Player에 복사를 해두겠습니다. 네, 에이치티티피에스를 붙여주고요. 그리고 아까 생성을 했던 결과 파일에 path를 마저 붙여 넣겠습니다. 그리고 열어보면, 아이고, 제 메일이 떴네요. 그래서 요거 제가 브이오디로 업로드했던 영상이 이렇게 나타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네트워크 환경에 따라서 제 지금 이 해상도가 안정화되는 것까지 방금 느끼셨나요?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여기까지 데모로 VOD 서비스를 구현하시는 거에 도움이 되도록 이제 데모로서 보여드렸고, 오늘 사용한 데모는 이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CloudFormation으로 쉽게 배포하실 수도 있고요. 제가 사용한 코드 같은 경우는 여기 GitHub repository로 남겨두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